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실존주의에 대한 오해와 진실이란 주제를 가지고 실존주의라고 했을 때 우리가 가장 크게 범하는 실수, 한마디로 가장 결정적인 오해를 좀 바로잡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실존주의가 무엇인가? 그러면 실존이란 보편적인 삶에서 탈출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세상이 살라고 하는 어떤 인간의 본질을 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살기 이전에 이미 우리의 운명이 결정되어 있다고 여기지도 않는, 한마디로 우리 삶은 우리가 스스로 결단하고 그런 개별성의 원리에 따라 살아가는 것, 오로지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은 오로지 내가 결정한다는 것, 그것을 실존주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존의 반대말은 그래서 본질입니다. 본질주의와 실존주의는 대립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 사르트르는 이 실존과 본질의 개념을 가지고 사물의 존재 방식과 인간의 존재 방식을 구분했습니다. 그는 사물에 있어서는 본질이 실존에 선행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은 사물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사물에 대한 본질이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의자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의자란 무엇이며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라는 그런 개념과 본질이 먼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자는, 그 사물은 그 본질을 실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며 또 그 본질을 위해서 인간이 제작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있어서는 그러한 본질 따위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는 실존이 본질에 선행한다. 인간은 존재하기 이전에 이미 우리가 존재해야 될 어떤 운명이라든지 우리가 따라야 할 본질 같은 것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먼저 존재하고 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은 스스로의 결단에 의해서 선택되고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선택과 결단이라는 것이 바로 실존주의자들이 이야기하는 바로 그 자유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라는 뜻입니다. 스스로의 삶을 스스로 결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로운 존재. 그러나 사물은 그런 자유를 가지고 있지 못한 그저 단순한 즉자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존주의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사르트르가 사용하는 세 가지 용어, 이미 그 원천은 헤겔입니다. 헤겔이나 사르트르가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어떤 존재 방식을 이야기하는 세 개의 단어, 한마디로 즉자존재, 대자존재, 즉자대자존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런 용어들은 일상에서는 전혀 사용하지 않는 용어라 여러분들이 철학책에서 마주할 때마다 이 용어가 무슨 뜻인지 그 맥락에 의해서 추론할 수밖에 없었던 말들입니다. 여러분, 즉자적으로, 대자적으로 이런 말들은 우리가 잘 쓰지 않죠. 즉자존재라는 말은 독일어 an sich sein에서 온 것입니다. An sich sein. 영어로는 이것을 being in itself, being in itself. 자, 이것을 우리는 즉자존재로 번역합니다. 그 말은 뭐냐? Being, 존재인데 in itself, 자기 자신 안에 머물러 있는 존재를 우리는 즉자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뭐냐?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가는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사르트르는 사물을 즉자존재고 인간은 대자존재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사실 인간도 즉자존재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뭔가 이 세상의 원리와 성공과 어떤 명예와 진급과 뭔가 이것을 위해서 앞만 보며 달려갈 때 우리는 즉자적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난 앞에 현실만 바라보고 살아갈 뿐 그렇게 살아가는 나 자신을 반성하지는 못하는 단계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문학적으로 자기 안에 머물러 있는 단계라는 의미에서 즉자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대자존재는 뭐냐? Für sich sein입니다. Für는 여기서 영어에서 for, 그러니까 being for itself입니다. 자, 이때 for는 뭔가를 위하여 라는 뜻이 아니라 뭔가를 향하여 라는 뜻입니다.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죠. 그러면 being for itself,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을 향해 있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앞만 보고 살아가던 맹목적이던 인간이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자기 자신을 되돌아볼 때 나는 나를 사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면 거울에 있는 나와 내가 마주하고 있죠. 그때 내 의식은 바로 나라는 대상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아주 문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자기 자신을 향해 있는 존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볼 때, 우리의 삶을 반추할 때, 아니면 우리 삶을 반성할 때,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자, 그런 단계를 대자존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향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즉자 대자존재는 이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저 세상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결정한 대로 그렇게 존재하는 단계, 이것을 즉자 대자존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즉자존재가 내가 어떻게 존재하는지도 모르는 채 그저 맹목적으로 존재하는 단계라면 즉자 대자존재는 자유롭게 존재하는 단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실존주의자들이 실로 강조했던 것은 즉자 존재에서 벗어나서 대자 존재로 살아갈 것을, 그리고 즉자 대자적으로 살아갈 것을 강조했던 것이지, 그저 다르게, 남과 다르고 독특하게 살아가기를 이야기했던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런 삶이 실존주의라면 우리 히피들을 실존주의자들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죠. 히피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들은 기존 사회 질서를 모조리 부정하고, 그리고 물질 문명도 부정하고, 뭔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들을 비아냥거리면서 뭔가 자기들만이 진정으로 자유롭게 살아가는 듯한 행색을 했던 사람들이죠. 예를 들면 아주 남들이 잘 입지 않는 아주 특이한 인디언 복장 같은 것들을 하고 다니는가 하면, 머리 스타일도 아주 기괴하게 하고 다니면서, 그리고 뭔가 세상 사람들과 달라짐으로써 뭔가 이 세계의 어떤 구속과 뭔가 제한으로부터 해방감을 느끼는 이런 사람들이 히피였습니다. 근데 이 정도에서 머물면 그들이 큰 문제는 없는데, 심지어는 정신적 해방이라는 명목으로 마약을 한다든지 아니면 집단 난교와 같은 현실 세계에서는 허용되지 않는 그런 어떤 일탈을 자기 삶의 해방, 어떤 자유 이렇게 삼았던 것이죠. 우리 이런 사람들을 실존주의자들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누구나 다 학교 다니니까 나 학교 안 다닐래 하고 자퇴서를 내는 것이 실존주의자인가요? 누구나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고 자녀를 위해서 일할 때 나는 그렇게 안 살래, 그리고 이혼하고 홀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실존주의인가요? 모두 직장에 다닐 때 나는 돈 따위는 벌지 않아 그러면서 자연으로 들어가서 고사리를 뜯어먹는 삶이 실존주의인가요? 고작 남들과 다 같이 살아가지 않고 거기로부터 빠져 달아나는 것이 실존주의일까요? 그런 것이 실존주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존주의는 내가 무엇을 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가 뭔가 남과는 다른 것을 해서 자유로워진다. 그런 것들은 실존주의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도 없겠죠. 기껏해야 우리가 실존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다양한 직업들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의 방식 따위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환상입니다. 여러분, 나는 많은 사람들과 달리 숲속에 들어가서 문명과 단절된 삶을 살 거야. 그래서 들어갔다고 칩시다. 그래 봐야 수많은 자연인들 중에 한 명일 뿐입니다. 자신의 어떤 유니크한 삶이라는 것은 인간 사회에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 사회는 유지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 개인의 삶도 유지되기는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존주의에 대해서 이런 오해를 가질까봐 이 강의를 마련한 것입니다. 실존주의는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내가 공무원을 하든 회계사를 하든 아니면 판관을 하든 아니면 뭐 의사를 하든 그 어떤 직업을 갖는다고 해서 그것이 아주 고루하고 비루한 삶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은 무조건 부자유한 삶도 아닐 것입니다. 그저 이 세상이 의사라는 직업을 선호하니까 내가 그 세상의 원리에 따라 그냥 그렇게 의사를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스스로의 결단에 의해서 의사를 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 사람은 부자유한 것입니다. 하지만 의사를 하더라도 나는 의사가 되어서 병든 아이들을 치료하고 이 세상을 구원해야 되겠다라는 스스로의 결단에 의해서 의사를 하고 있다면 그는 비록 돈을 많이 벌지 못한다 하더라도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실존주의는 주체성입니다. 우리가 지금 공무원 준비를 하든 아니면 회계사 준비를 하든 아니면 남들이 다 살아가는 방식의 직장 생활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주 부자유하게 살아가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실존주의자들은 당신이 무엇을 하든 상관없이 그것이 주체적으로 이루어졌는가 아니면 세상의 요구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떠밀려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걸 가지고 실존의 자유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존주의라 그랬을 때 자꾸 어떤 특이한 외모라든가 아니면 남다른 삶의 형태들 아니면 세상에 저항하는 그런 것들만이 실존주의가 아니라 세상 안에 살아가면서도 세상에 의해서 내 삶이 노예의 삶처럼 이 세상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 살면서도 그 세상 안에서 나만의 결단에 의해서 주체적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야말로 실존주의자들이 이야기하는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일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실존주의는 주체성이다. 이 말로 그 많은 어떤 여러분들의 오해를 좀 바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것으로 실존주의의 오해와 진실 강의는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